옛날 옛적 생동감 넘치는 자연과 조화로운 사람들이 가득하던 한국의 작은 지역 예산에는 아주 특별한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곳의 사람들은 사계절마다 서로 협력하며 자연의 혜택을 누리며 살았지만 그들 사이에는 늘 전설과 신화가 가득한 특별한 이야기가 자리잡고 있었지요. 옛 예산에는 달과 해를 담은 산이라고 불리는 한 신비로운 산이 있었습니다. 이 산은 그 모습이 영롱하고 아름다워서 많은 이들이 그곳을 찾아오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산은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 꼭대기에는 달과 해의 신들이 서로 합의하며 살고 있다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두 신이 교대로 밤과 낮을 다스린다고 믿었죠. 예산 사람들은 이 신비로운 산을 존경하며 매년 제사를 올려 그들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어느 해 예산에 큰 기근이 찾아와 사람들은 모두 심각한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난관을 해결하고자 다시 달과 해를 담은 산을 찾아가 그곳에 있는 신들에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마을의 가장 장로인 김 할아버지는 그의 손자들과 함께 산을 올라갔습니다. 그들은 산 정상에 서서 달과 해 신들에게 그들의 어려움을 나눴습니다. 할아버지는 말했습니다. 오, 현명하신 달과 해의 신들이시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어 이 기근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그날 밤 꿈속에서 김 할아버지는 어린아이로 변한 달의 신을 만났습니다. 달의 신은 따뜻한 미소와 함께 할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늘 너희와 함께 있네. 내일이 밝아오면 산의 반대편에 있는 작은 호수를 찾아가 보도록 하게. 그곳에는 너희가 필요로 하는 해답이 있을 것이네. 이튿날 아침 할아버지는 손자들과 함께 산의 반대편으로 갔습니다. 그곳에는 과연 맑고 투명한 호수가 있었습니다. 호수의 물은 반짝이고 있었고 그곳에서는 신기하게도 물고기들이 갑자기 넘쳐 나왔습니다. 할아버지와 그의 손자들은 그 물고기로 한 해를 무사히 넘길 수 있었습니다. 이윽고 예산 사람들은 달과 해의 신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렸고 그들의 믿음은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협력하여 어려운 시기를 극복했고 그 덕분에 예산은 다시금 풍요로운 삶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후로도 사람들은 해마다 달과 해를 담은 산을 찾아가 감사의 제사를 올리며 그들의 전설을 후손들에게 전해줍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예산은 자연과 인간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특별한 장소로 남아있으며 그 전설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순창이라는 아름다운 마을에는 특별한 전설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 전설에 따르면 마을 근처에 있는 깊은 산속에는 신비로운 마법의 연못이 숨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연못의 물을 마시면 소원을 이룰 수 있다는 이야기는 마을 아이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동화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해맑은 용기를 가진 어린이 수연이가 있었습니다. 수연이는 항상 새로운 모험을 꿈꾸며 자라났습니다.
그녀는 그 연못에 관한 전설을 듣고 수없이 많은 꿈을 꾸었습니다. 만약 내가 그 연못의 물을 마신다면 정말로 내 소원이 이루어질까? 라는 생각이 그녀의 마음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수연이는 어느 날 아침 드디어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햇살이 밝게 비추는 아침, 그녀는 작은 배낭을 메고 산책을 나서듯이 산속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들뜬 마음으로 무성한 숲을 지나 아름다운 새들의 노랫소리를 들으며 걷던 중 그녀는 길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수연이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길을 잃을 때마다 주변의 자연을 관찰하며 작은 단서를 찾았습니다. 나무 위에 있는 특별한 모양의 이끼, 길을 따라 흐르는 조그마한 개울, 그리고 바람에 따라오는 익숙한 꽃향기. 이렇게 자연이 주는 작은 힌트들을 따라가다 보니 수연이는 마침내 깊은 숲 중앙에 자리한 비밀스러운 연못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연못은 고요하고 신비한 분위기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연못의 물은 너무도 맑고 투명해서 마치 시간을 멈춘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수연이는 연못 주위를 천천히 돌아보며 그곳의 풍경에 매료되었습니다. 물가에 무릎을 꿇고 수연이는 조심스럽게 물 한 모금을 떠 마셨습니다. 그 순간 연못 위에 아름다운 무지개 빛이 피어나며 어디선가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용감한 아이여, 너의 진정한 소원이 무엇이냐? 수연이는 놀랐지만 덜컥 겁먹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진심으로 여태껏 바라왔던 소원을 빌었습니다. 저는 제가 사랑하는 이들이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길 소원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을을 위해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목소리는 따뜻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가 바라는 것은 참으로 귀하고 아름답구나. 너의 순수한 마음은 이 마법의 힘으로 축복받을 것이다. 순간적으로 주변이 환하게 빛났습니다. 그리고 수연이는 자신이 또 다른 특별한 용기를 얻게 되었음을 느꼈습니다. 수연이는 마을로 돌아와 그녀의 모험을 이야기로 풀어내며 사람들에게 행복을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이 경험을 통해 자신이 마을에 꼭 필요한 존재로 성장해갔고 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서로를 더 아끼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도 연못의 전설은 순창 마을의 새로운 이야기로 전해지면서 수연이의 용감한 모험과 따뜻한 마음은 영원히 기억에 남게 되었습니다. 마술 같은 연못과 그곳에서 얻은 경험이 그녀의 삶뿐만 아니라 마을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푸른 산과 넓은 바다가 어우러진 한국의 광양 지역에는 고요한 마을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자연의 품속에서 힘들지만 평화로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전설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마을을 수호하는 커다란 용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용은 광양의 높은 산꼭대기에 살고 있으며 마을이 어려움에 처하면 용이 내려와 마을 사람들을 도와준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용은 은색 비늘로 뒤덮인 몸체를 가지고 있으며 눈은 태양처럼 빛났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용을 두려움과 경외의 대상으로 여기며 매년 용에게 감사의 제사를 올렸습니다. 마을의 제사장은 마을에서 가장 지혜로운 노인으로 세대를 거쳐 전해지던 제사 의식을 주관했습니다. 용의 전설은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왔기에 마을 사람들은 제사장이 전하는 이야기를 꿰차듯이 알고 있었고 이 이야기를 통해 세상의 이치를 배우곤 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큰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비가 오지 않아 들판의 작물들은 시들어갔고 사람들의 얼굴에는 어두운 그늘이 드리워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제사장을 찾아가 용에게 도움을 청하는 제사를 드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제사장은 정성을 다해 제사를 준비했지만 하늘은 여전히 무심하게도 맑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 마을 외곽에서 길을 잃은 낯선 소년이 마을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밝은 머리카락과 초록색 눈을 가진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가 각기 다른 곳에서 온 여행자라 생각하며 따뜻하게 맞아주었고 소년은 마을에서 머물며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어느 날 소년은 제사장에게 가서 조심스럽게 자신이 알고 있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 이야기에는 용과 인간의 특별한 계약이 숨어 있었는데 오래전 마을과 용 사이에 비밀스러운 약속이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서는 마을 사람들이 용에게 진정한 마음과 용서를 보여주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소년의 이야기에 깊은 감명을 받은 제사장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마음을 모아 그들이 지은 작은 실수나 잘못을 서로에게 용서하고 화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을 용에게 바칩니다. 이런 과정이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기다리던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은 기쁨과 환호로 가득 찼고 사람들은 서로의 진정성 있는 마음에 감사하며 다시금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소년은 어느 날 조용히 마을을 떠났습니다. 그의 정체를 알 방법은 없었지만 사람들은 그가 용이 변신한 모습일지도 모른다는 상상을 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들의 마음에 남은 값진 교훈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광양의 용과 마을의 전설은 이렇게 새로운 이야기를 더하며 전해져 내려갔고 사람들은 이를 자손들에게 이야기해주며 나눴습니다. 그 전설은 단순한 전설이 아닌 마음을 잇는 다리가 되었고 시간이 지나도 아름다운 이야기로 남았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산 지역에는 신비로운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중심에는 마법의 연못이 있었는데 그 물은 매일 아침마다 색깔을 바꾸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연못의 물을 마시면 마음속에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이 연못은 아산의 사람들에게는 매우 특별한 존재였기에 마을 사람들은 매일 아침 연못을 찾아가 하루를 시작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호기심 많은 소녀 채영은 연못의 비밀을 알아내기 위해 친구들과 함께 모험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채영과 친구들은 연못이 어떻게 매일 색깔을 바꾸는지, 그리고 정말로 소원을 이루어줄 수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들 중에서도 특히 호기심이 많았던 소년 민주는 연못이 위치한 숲으로 두려움 없이 들어갔습니다. 숲속으로 들어가자 채영과 친구들은 다양한 동물들을 만났습니다. 특별히 푸른빛이 나는 사슴을 만났는데 그 사슴은 그들에게 연못의 비밀을 알려줄 수 있는 특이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슴은 채영에게 연못의 물이 다양한 색으로 빛나는 것은 사람들의 꿈과 희망이 맺히는 순간을 반영하는 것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사슴의 말을 들은 아이들은 연못에 더 큰 흥미를 느끼게 되었고 그곳에서 밤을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밤이 되었을 때 연못에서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연못 위에 작은 불빛들이 나타났고 그 불빛들은 마치 별이 지상으로 내려온 것처럼 빛났습니다. 각 불빛은 마을 사람들의 꿈과 소원을 나타내고 있었고 연못은 그들을 위한 특별한 축제를 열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제야 아이들은 연못이 단순히 소원을 들어주는 장소가 아니라 사람들이 잊고 살았던 꿈과 희망을 다시 기억하게끔 도와주는 마법의 장소임을 깨달았습니다. 채영과 친구들은 연못에서의 경험을 통해 각자의 소중한 꿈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 그들의 마음속에는 새로운 희망이 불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이 되자 아이들은 연못을 뒤로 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채영과 친구들은 아산의 마법의 연못이 단순히 신비로운 몽환의 장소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곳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그들은 매일 아침 연못으로 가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며 자신의 꿈을 잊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채영은 나이가 들어 어른이 되었을 때 친구들과 함께했던 그 모험을 잊지 않았습니다. 아산의 마법의 연못은 그녀의 마음 속에 언제나 남아 있었고 그녀는 자신의 아이들에게도 그 연못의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아산의 마법의 연못은 세대를 거쳐 내려오며 사람들의 꿈과 희망을 다시금 꿈꾸게 하는 장소로 남아 있었습니다.